3일 동안 한일 합동기도회로 진행되는 올해 러브소나타, 그 첫 번째 기도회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국민의힘 조해진 의원이 낙태죄 입법 공백에 따른 부작용 현실화를 우려하며 조속히 낙태죄 개정안을 다룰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는 교계의 다양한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신앙의 참견을 저술한 크리에이터 책 읽는 사자를 만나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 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러브소나타는 한국교회가 받은 부흥의 축복을 일본교회와 함께 나누기 위해 지난 2007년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계속되어 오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올해 러브소나타는 온라인을 통해 한일 크리스천이 함께하는 가운데 3일 동안 합동 기도회로 진행됩니다. 기도로 모두가 하나 된 그 첫날의 현장, 조준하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일본어 가사로 불려지는 익숙한 멜로디의 찬양. 비록 언어는 다르지만 가사 안엔 하나님을 향한 같은 마음이 담겼습니다. 작년에 이어 현재도 코로나 시국이 계속되고 있지만 올해는 줌과 유튜브 등 온라인을 통해 한일 합동기도회로 러브소나타가 진행됐습니다. 온라인뿐만 아니라 방역수칙이 준수되는 가운데 사전 신청한 성도들이 참석하며 기도회가 진행됐습니다. 러브소나타가 계속될 수 있었던 건 일본의 복음이 전해지길 바라는 성도들의 마음이 계속돼 왔기 때문입니다.
일본에서 유학생활도 하고 있어서 한국에서 이렇게 한일 합동으로 같이 기도회 한다 해서 또 같이 힘 합쳐서 기도하면은 또 일본 부흥이랑 또 한국이랑 일본 관계가 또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 그것 때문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일본과 저희가 또 이번 기도를 통해서 러브 소나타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으로 기도하러 왔습니다.
이번 기도회의 주제는 함께 부르는 소망의 노래. 소프라노 김영미, 테너 배재철, 플루티스트 송솔나무가 함께한 합동 공연은 기도회 참석자들을 음악 안에서도 하나 되게 만들었습니다. 기도회에서 선포된 말씀은 일본어로 동시 통역되는 가운데 실시간으로 일본 성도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이날 설교자로 나선 이재훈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는 욥기 42장 1절에서 6절을 바탕으로 회개를 주제로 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고난의 가장 중요한 목적, 그것은 우리 안에 숨겨진 죄를, 자기 의를, 교만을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했던 우리의 무서운 죄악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철저히 회개하는 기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재훈 목사는 코로나로 인해 예배당에 함께 모이지 못하는 등 답답한 상황이 계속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드린다면 모든 상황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메시지도 전했습니다. 말씀에 이어 죄와 허물을 위한 회개 등의 기도 제목을 두고 한일 양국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그리고 축도와 축복송으로 한일 합동 기도회의 첫 일정은 마무리됐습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 한일 양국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이진 못했지만 같은 시간, 같은 기도 제목 안에서 하나된 성도들의 모습은 코로나 위기가 극복된 가운데 함께 만날 날에 대한 소망을 갖게 했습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국민의힘 조해진 의원이 여당에게 낙태 방지법을 속히 처리해 입법 공백과 무차별적 태아 살해를 즉각 저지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조 의원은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해 11월 13일 형법을 대표 발의한 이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는 14번이나 열렸지만 낙태 방지 법안은 민주당 반대로 상정조차 되지 않은 채 넉 달째 표류 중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조 의원은 헌법재판소의 개정 시한을 넘겨 현재 입법 공백 상태 중인 상황과 관련해 가장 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조 의원은 지난 2월 12일 대법원은 낙태 시술을 한 산부인과 의사에게 무죄를 선고했고 며칠 전에는 대법원이 낙태 시술 중 신생아를 살해한 의사에게 낙태죄가 아닌 살인죄를 적용해 징역 3년 6개월을 선고했다며 낙태를 합법화하는 것은 살인을 합법화하는 것과 같은 것으로 국가는 태아의 생명을 보호할 의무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낙태법에 공백이 생겼다 해서 생명을 살해하는 행위가 합법화되는 것은 아니다라며 정부와 여당, 특히 민주당은 다른 어떤 법안보다 낙태 방지법을 우선 심사해 태아와 산모의 생명, 건강, 행복을 실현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하루빨리 마련해달라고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부활절 전 주일을 제외한 40일의 기간인 사순절 넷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교계에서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자신과 이웃을 돌아보고 있는데요. 정성민 기자가 그 여러 모습들을 취재했습니다.
생태계 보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최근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총회는 사순절 기간 동안 창조 세계를 회복하는 경건한 40일 탄소금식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을 묵상하면서 내려놓을 건 또 내려놓고 또 회복할 건 회복하는 건데, 이산화탄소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배출은 많은데 흡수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을 줄이는 생활 또 의식 훈련을 좀 해보자, 그런 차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대기환경을 위한 금식, 생활 쓰레기 금식, 물을 위한 금식, 육류, 유제품 금식 등이 매주의 실천 지침으로 제시됐고, 고난주간엔 사순절 기간 동안 일주일씩 실천한 것들을 요일별로 한 가지씩 돌아보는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를 통해 기성총회는 탄소금식이 창조세계를 위한 일상의 거룩한 습관이 되길 독려하고 있습니다.
구속의 은혜뿐 아니라 창조의 은혜, 창조와 구속이 함께해야 온전한 구원이거든요. 인간뿐만 아니라 자연 생태계 모두가 구원의 파트너다고 하는 그런 인식을 우리가 공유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청지기로 세우셨는데 잘 쓰고 다음 세대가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고.
재능 기부로 한국교회를 섬기는 모습도 있습니다. 청연제이 캘리그라피 문화선교회는 지난 2014년부터 매년 사순절 기간 진행하는 말씀 깃발전을 올해도 지속합니다. 선교회 소속 작가들이 재능 기부한 170여 개의 말씀 캘리그라피를 교회 환경에 맞춰 자율적으로 사용하도록 한국교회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경일이 되면은 정부에서 태극기를 이제 주변 곳곳에 달게 됩니다. 그 태극기를 보고 아, 국경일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두려움과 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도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로.
새벽 기도회를 통해 회개와 예수님의 생명을 위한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도 마련됩니다. 오는 22일부터 27일까지 CGNTV가 주관하는 한국교회 사순절 회개기도회가 열립니다. 내가 주님을 못 박았습니다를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기도회는 홍정길 남서울은혜교회 원로목사, 이동원 지구촌교회 원로목사 등 여러 목회자들이 말씀 선포와 기도 인도로 참여합니다. 온누리교회는 고난주간 동안 생명을 위한 고난을 주제로 새벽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강사로 주사랑 공동체교회 이종락 목사, 행동하는 프로라이프 이봉화 상임대표, 이재훈 담임목사 등이 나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생명을 위한 기도를 이어갑니다. 이외에도 기독 OTT 플랫폼 퐁당에선 사순절 기간 동안 볼만한 설교, 강의, 묵상 등이 포함된 사순절 클래스 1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누리교회 고 하용조 목사, 이재훈 목사, 유진아 목사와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의 콘텐츠가 준비돼 사순절을 보내는 한국교회 성도들을 위한 건강한 기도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정성민입니다.
크리스천답게 사는 길을 인생의 선배로서 현실적이면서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언해줄 사람이 있다면 참 든든하겠죠. 연애, 신앙, 직장 문제와 관련해 상세히 또 거침없이 조언하는 책이 출간됐습니다. 신앙의 참견을 저술한 크리에이터 책 읽는 사자를 주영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성직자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성도 입장에서, 청년 입장에서, 그리고 제 정체성이 일단 예술가라고 하는 정체성이 있다면 예술가의 관점에서 우리 신앙생활에 대한 이러저러한 제 생각들을 담아낸 책입니다.
11만이 넘는 구독자들의 사랑을 받아온 크리에이터 책 읽는 사자. 넌 크리스천 남자친구와 헤어져야 할지, 크리스천의 진로 찾기 등 기독교 관련 콘텐츠에서부터 종이책과 스마트폰이 뇌에 끼치는 영향력 등 다양한 주제와 관련해 인사이트를 제공해온 그가 최근 청년들의 고민 해소에 나섰습니다. 콘텐츠를 생산하고 예술가로 활동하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고민 상담 메일들을 받게 됐고 겹치는 궁금증들이 모여 책으로 나왔습니다.
메일을 많이 받아보면은 사연이 되게 많은데도 안 많아요. 겹치는 부분이 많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추려서, 제 생각도 제 생각이지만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한 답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는 이 시대의 청년들이 구체적인 방법을 찾는 어떻게를 생각해내는 부분이 약하다고 느꼈으며 이는 신앙에 참견하는 내용을 담아내는 일로 이어졌습니다.
청년 포함해서 많은 크리스천 분들이 how가 없어요. 어떻게 평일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지, 이 how, 어떻게라는 그 구체적인 방법론이 부재하다. 제가 그것들을 많이 느꼈거든요. 추상적인 어떤 신앙생활의 어떤 지침이 아니라 되도록 여러분이 실제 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how.
연애, 신앙, 직장 영역으로 나눠 타인에게 털어놓지 못할 고민들을 속 시원히 실질적으로 다뤘습니다. 한편 책 읽는 사자는 이러한 삶 전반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데는 영성이 굳건히 자리 잡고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크리스천으로서 자칫 자신이 해내야 하는 부분까지 여러 방식으로 하나님께 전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책에서 주창하는 내용 중에 실력도 영성이다 라는 챕터가 있습니다. <laughs> 해야 될 연습과 해야 될 어떤 공부와 이런 것들을 너무 쉽게 하나님께 전가시키는 건 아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나가기 위해선 사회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려면 일단 자기 생계 플러스 사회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일단 회사에서 소금과 빛이 되려면 취업부터 돼야 되니까. 그래서 세상을 따라가서 복음을 타협하자 이 개념이 아니라 복음을 우리가 전하기 위해 더욱더 세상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실력도 영성이다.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주창을 하는 부분을 좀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독서 등을 통한 크리스천 개개인의 질적 부흥이 필요하다고도 전했습니다.
우리들의 질적 부흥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양적 부흥도 중요하지만 우리 개개인의 영성에 있어서 좀 그 다음 챕터로 우리가 진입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지 않을까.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러시아 정부가 야권 지도자 알렉세이 나발니를 독살 시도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독극물 중독을 치료하고 귀국한 그를 공항에서 체포해 구속했습니다. 2014년에 판결받은 사기 사건 관련 집행유예를 취소하고 다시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알렉세이 나발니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고위직 인사들의 부정부패를 고발해왔으며 푸틴의 정적이라 불립니다. 그런데 그가 법정에서 자신은 더 이상 무신론자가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다며 성경 말씀을 인용했다고 하는데요. 러시아의 선교단체 미션 유라시아의 세르게이 라쿠바 회장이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는 알렉세이 나발니의 법정 발언이 강력한 설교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Alexei Navalny, one of the most prominent opposition leaders who opposes the current regime of Vladimir Putin and the Kremlin team, as we refer to it. Recently, after he was poisoned, after he decided, being treated in Germany and decided to go back to Russia to continue fighting, as he says, for righteousness, for truth, for Russian people. Recently, when he came back, he was arrested right at the airport gate and was placed into a jail. Then they recovered one of his old cases, fabricated, as we believe, against him. But while he was at the court, I believe he pronounced or presented the most powerful sermon out of that cage. He was kept in at the courtroom, and he referred to Matthew 5:6, and he said, those who hunger and thirst for righteousness should be filled. He said that he's not atheist anymore, and referring to the Bible as an ancient book that the world should adopt and build their rules for living on, for daily living. I think it was the most powerful presentation of the gospel.
러시아 정부의 복음주의 교회 탄압은 통제를 위한 수단인 것으로 보입니다.
Yes, the Kremlin regime, they're looking for, so the reason why the young generation is opposing their authoritarian style of leadership. If anything that is challenged, they're looking for the reason, and they believe that all to blame is Western influence, especially American influence. And so evangelicals fall under that category because the Russian Orthodox Church presents the evangelical movement as a foreign entity in the religious fields in anciently known as Orthodox country of Russia.
라쿠바 회장은 러시아 교회의 상황을 전하며 세계교회의 중보기도를 당부했습니다.
A great opportunity now to, and the need is enormous, to continue praying for the leaders of the evangelical church, of the evangelical movement, like many of them under lots of pressures now, especially when that Yarovaya law that regulates the issues of the religious freedom, is getting more implemented. The prayer should be for the leaders that lead the church in a situation like that, and for them to navigate under the pressures and continue leading the church to be the light of the gospel, light of the truth, and so that the church that is preaching righteousness in the midst of challenges like they are experiencing today in Russia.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교황청이 최근 바티칸 최고 교리기구인 신앙교리성 CDF의 성명을 통해 동성간 결합은 교회법상 합법적이지 않다며 가톨릭 교회는 동성간 결합을 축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다고 CNN 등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또 CDF는 동성결합을 축복하는 것은 가톨릭 교회가 동성결합이라는 삶의 방식에 동의하고 이를 부추기는 신호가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제옥수수재단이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맞아 고난주간 한끼 금식 캠페인과 100만 북한 어린이 꿀초당 옥수수 먹이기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는 5월 30일까지 계속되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북한을 비롯한 캄보디아, 우간다 등 저개발 국가의 어린이들에게 꿀초당 옥수수를 식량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미얀마의 평화를 촉구하는 단체들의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드비전은 최근 성명서를 발표해 미얀마 내 무고한 아동과 시민들의 학살을 중단하라며 국제인도주의법의 기본 원칙에 근거해 평화적 해결 방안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국 기독교장로회 역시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 미얀마의 민주주의와 평화를 위해 함께 기도하자며 사순절 기간 매일 함께 금식과 모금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대한성공회가 1894년 발간된 성공회 최초의 우리말 신약성서인 조만민광을 최근 복원 출판했습니다. 이는 초기 문헌 복원 프로젝트의 첫 결과물로 나온 것으로 옛 한글, 현대 한글 등의 여러 번역이 동시에 담겨 있어 번역 과정을 쉽게 살펴볼 수 있게 구성됐습니다. 신학대학과 기독교 환경단체들이 연합한 기후위기 기독교 신학포럼이 오는 29일 열린 포럼을 개최합니다. 온 오프라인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이번 포럼에선 신학, 목회, 환경운동 분야의 기후위기 운동 현황과 방향에 대한 발제가 진행됩니다. CGN투데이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